이더리움, 최근 투자자들은 비트코인이 빠지면 같이 빠지는 코인 정도로 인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명색의 시총 2위 코인이지만 저번 머지 이후 큰 반등을 보여주지 못해 관심도가 현저히 낮아진 모습이죠. 금일은 이러한 관심이 빠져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도 모르는 투자자분들을 위하여 이더리움의 업데이트 소식, 고래들의 움직임, 향후 전망 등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그렇듯 뻔한 얘기는 준비 안 했으니 이더리움 홀더분들이나 매수해보고 싶은 분들은 필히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앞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보시면 코인 정보 공유 소통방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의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소통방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먼저 다음 하드포크 일정부터 체크해 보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열린 이더리움 핵심 개발자 회의에서 상하이 하드포크 업그레이드 임시기한을 2023년 3월로 정했습니다. 임시기한인 만큼 일정 변화가 있을 수 있지만 가능하면 해당 기간 안에 업그레이드를 진행하자는 것에 핵심 개발자들이 합의를 이룬 것으로 보이는데, 아울러 2023년 5월이나 6월에는 EIP 4895라고 부르는 유효성 검사 기능을 추가하는 것에도 동의한 모습입니다. 해당 기능이 구현되면 이더리움 블록체인에서 staking된 자금을 손쉽게 인출할 수 있게 되고, 현재 staking된 이더리움은 이더 비콘체인에 잠겨있는 상태인데 EIP 4895 기능이 구현된 이후에는 staking 서비스 구현이 자유로워지며 이는 향후 머지 업그레이드를 완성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더리움 홀더 입장에서 staking된 자금을 손쉽게 인출하는 건 좋지는 않아 보이긴 하는데, 그럼 staking 이자는 이자대로, lockup 물량은 물량대로 빠져나올 텐데 이게 호재성 업그레이드인가 싶기도 하네요. 물론 EIP 4895에 대해 자료가 전부 공개된 건 아니지만 향후 악재인지 호재인지는 지켜볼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날 회의에 참석한 이더리움 캣 허더스의 프로젝트 매니저 푸자 란잔은 모든 것이 계획대로 진행된다면 내년 3월에 mainnet에서 계획된 상하이 하드포크를 통해 이더 출금이 가능해질 것이라고 언급했고, 추가적으로 상하이 하드포크 이후 개발 일정도 논의됐는데, 대표적으로 EIP 4844로 불리는 업그레이드는 이더 네트워크에서 더 많은 transaction을 처리할 수 있도록 네트워크 용량을 더욱 향상하는 업그레이드입니다. 다만 완전한 목표 달성을 위해선 앞으로 수년간의 개선 및 검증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이 이더리움 개발자들의 공통된 의견이었습니다. 내년 3월 안에 상하이 하드포크가 완전히 마무리된다면 그때는 말로만 듣던 이더발 강세를 볼 수 있을지 기대해볼만 하겠습니다. 다음은 방금 언급한 이더발 강세 가능성을 높여주는 이슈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 첫 번째 이슈는 on-chain 분석 플랫폼 산티먼트의 차트를 인용해보자면 이더의 가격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100 이더에서 100만 이더를 보유한 상호화 고래들이 이더를 계속 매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FTX 붕괴로 이더 가격이 하락했지만 지난달 큰 손들의 이더 보유량은 2.1%가 증가했고 또 12월 5일과 6일 사이 이더리움 상호화 고래들은 56만 1000 이더를 추가 매입한 모습입니다. 이는 하루 기준 축적량으로 3개월 최고 수준인데 산티먼트는 이더 상호화 고래들의 누적 보유고는 머지 업그레이드 이전 수준으로 회복됐다고 밝혔고 이더 가격 하락 추세 속 거래소의 이더 보유량이 감소한 것도 주목할 만한 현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크립토퀸트의 데이터에 의하면 지난달 거래소의 이더 보유 물량은 17% 줄었고 거래소의 코인 보유량 감소는 일반적으로 단기 매물 감소를 시사하죠. 여기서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면 저렇게 큰 손들이 지속적으로 축적하고 거래소의 이더 보유량도 감소하는데 왜 가격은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큰 손의 반대인 작은 손으로 불리는 개미 투자자들이 손실을 감수하면서 이더를 매각하고 있기 때문인데 이러한 개미들의 매도 성향이 높아진 모습은 해당 코인들이 강세전 항상 보이던 패턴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 손실을 보면서 던지는 건 개미, 저점에서 물량을 삼키는 건 고래, 이 패턴을 또 보이고 있다는 거죠. 다음은 이더 강세설에 힘을 실어주는 두 번째 이슈인데 지분증명 이후 이더의 에너지 소비량을 체크해보자면 지금 차트를 보시면 이더리움 지분증명 병합으로 에너지 소비가 99.99% 감소한 모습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패턴스에서 발행한 새 논문에 따르면 현재 기후 비상사태와 글로벌 에너지 위기 속에서 규제 당국은 암호화폐 네트워크의 전력 수요를 제한하기 위한 옵션을 고려했는데 이번 이더의 지분증명 전환 이후 절약된 에너지는 아일랜드 및 오스트리아에서 소비하는 전력 규모와 맞먹는다고 합니다. 이 같은 큰 손들의 움직임과 이 규제 당국이 원하는 바를 이룬 이더리움은 내년 3월 상하이 하드포크까지 마무리가 된다면 정말 ETH발 강세는 이루어지는 건 상상이 아닌 현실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만약 매수를 하시고 싶다 하시면 지금의 가격이 매력적인 건 사실이나 4일 뒤 열리는 FOMC 결과로 인해 시장이 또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니 FOMC 이후에 매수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항상 던지는 건 개미, 물량을 소화하는 건 고래, 이 말 잊지 마시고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금일 이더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정보화 시장에선 이러한 정보를 놓치는 건 내 피 같은 돈을 땅에 버리거나 내 자산을 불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나는 정보화 시장에서 살아남고 경제적 졸업을 이뤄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저희 크립토피아 토론방, 소통방 링크가 있으니 소통방 문의하셔서 함께 정보 나눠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